일단은 무조건 스위치를 내리시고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등들이 이렇게 많은데 모든 등은 다 이렇진 않지만 보통은 다 스프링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손가락을 이렇게 집어넣으시면 살짝 자세히 보시면 여기 스프링이 있습니다. 내리실 때 스프링 한쪽을 먼저 잡으시고 그런 다음에 반대쪽 스프링도 꺼내신 다음에 살살 천천히 내리시다 보면 이렇게 나오죠. 지금은 잘 나오는 등이지만 교체를 한다면 이렇게 빼주시고요. 새 거를 다시 가져오셔서 색깔이 이렇게 있지만 색깔 상관없이 아무 때나 이렇게 방향 상관없이 꼽으시면 그냥 나옵니다. 전등의 수명을 좀 살리시려면 이렇게 색깔이 진한 쪽은 좀 진한 거, 이제 우리 L상, N상이라고 하죠. 진한 거는 진한 거, 연한 거는 흰색하고 이렇게 해주시면 수명을 조금 늘려주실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일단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누르고 꽂고, 누르고 꽂고, 이렇게 해서 전선을 잘 정리해서 빠지지 않는지 한번 확인하고 스프링을 한쪽을 먼저 올려서 걸고요. 나머지 한쪽 스프링을 하셔서 딱 하고 위치를 잡아주시면 끝입니다.